단단하게 굳어져 있으면은 근데 이거는 보니까 차라리 안 하는 게 실장님한테도 이게
근데 그쪽에 이제 그것 때문에 많아. 여기가 여기를 왜냐면 그 관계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신 거지. 주말에 또 와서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해놓자. 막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해놓으니까 냄새가 확실히 좋아져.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그것도 얘기하더라고요. 저 공사했는데 이 공사한 냄새가 안 난 적은 처음이라는 거야. 하고 나서. 그거 딱 얘기 들으니까 그런 것도 괜찮은 또 약간 좀 적극적인 거.
내일 못한다, 늘린다 그러면 알려주시면 할 수 있는 분들, 왜냐면 여기 막 양산하고 있는데 들어가기도 그렇고 확실히 늘어져요. 그리고 요것도 제가 봤을 때 없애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일단 저희끼리 쓰고 여기는 세부장님 없애고, 어차피 마감 라인이 제가 봤을 때 뭐 날개벽을 한번 꾸며야 되니까.
네. 낚시로.
네.
보이는 오두막판에 약간 평면 협각이 있어요.
평면 협각이 있어요. 네. 그래서 이제 좀 그 뭐야, 그 이승 사장님 이거 하실 때 단열재도
뭐 하니까. 그러면 여기가 못해도 지금 10장에서 10장 나오잖아요.
실은 제가 작년에 여기 위에서 할 때 확장 공사 한 번도 안 했어요.
지금 무슨 작업을 하고 계신 거죠?
지금 약 5겹의 벽지를 <laughs> 떼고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고요.
네.
세월의 흔적이 굉장히 느껴지는 그런 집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떼서 좀 더 깔끔하게 새 벽지를 붙이기 위해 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세월의 흔적이 많이 느껴지고요. 어마어마한 곰팡이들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곰팡이 제거제를 좀 발라서 처리를 좀 해줄 예정이에요. 몇 년 전 것인지 알 수도 없는.
오늘은 일단 벽지들을 좀 제거했고, 보면은 이제 이런 어떤 오래된 벽지들 계속 제거를 안 하면 곰팡이 자국들을 최대한 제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청소기도 돌려서 바닥도 한 번씩 계속 먼지를 뜯어냈고, 이런 식으로. 이제 벽지는 한 번에 다 뜯기가 어려워서 최대한 계속 뜯을 생각이고, 이쪽 통로, 아치형 통로가 이렇게 들어서고, 가벽을 이렇게 쳐서 들어가고, 이쪽은 화장대가 들어가고, 또 붙박이장이 쫙 들어가고, 이 공간에서부터는 침대 옆에 양 옆에 수납장, 그리고 가운데 쪽은 침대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. 여기는 이제 콘센트를 묻어가지고 작은 TV를 하나 둘 수 있도록.